또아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11월 15일 수요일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지금 들고 온 종목은 파두고요. 지금 현재 장 시작하자마자 12% 가까이 급등 중이에요. 왜 이렇게 오르나 한번 살펴보면서, 그럼 이렇게 급락할 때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단은 갭을 메꾸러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차, 2차까지 한번 목표를 두고서 보시면 어떤가 이렇게 권장을 드린 바가 있었죠. 자, 지금 파두가 팹리스 기업이잖아요. 반도체 관련 기업인데 반도체 시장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오늘 좀 말씀드릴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부분에 보면 있고요. 딱 1초면 되니까 꼭 눌러주세요. 자, 일단은 갭 하락이 3번이나 나왔기 때문에 첫 번째 갭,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까지 이렇게 갭이 세 군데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갭은 오늘 바로 메꿔줬기 때문에 일단은 패스를 하고요. 두 번째 갭은 24,000원대예요. 그리고 세 번째 갭은 32,000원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만약에 중장기적인 투자가 아니라 단기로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신규 매수 진입 자리로 고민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제 살짝 발을 담궈볼 수가 있는 거겠죠. 정찰병을 보내놓는 겁니다. 그리고 의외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요, 이렇게 정찰병 보내놓았던 게 예상치도 못한 큰 수익을 안겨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너무 큰 부담이 아닌 선에서 단기 목표가를 두 군데를 설정해 놓고 접근해 보심이 어떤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 파두가 아직까지 이 IPO 사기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논란 관련해 가지고 금감원 그리고 거래소 측에서 파두와 대표 주관사, 공동주관사를 모두 조사에 착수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 과정에서 정말 만에 하나 고의성이 드러나게 되면 거래 정지라든지 상장 폐지 요건에도 충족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그럴 확률은 극악의 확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매우 낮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요, 일단 기술 특례 상장이었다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고, 일단은 기술력 자체를 A등급까지 부여를 받아서 자금 조달을 위해 현재 수익성과는 관계없이 상장을 하게 된 거였었거든요. 근데 파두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거를 모두 알고 있었어요. 기술 특례 상장이다. 그거 모르시고 투자하신 분들은 안 계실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다가 파두가 뭐하는 회사인지, 그리고 파두가 스타 팹리스 업체 20개사 안에 포함됐다는 소식, 그리고 코스닥 150에 편입될 수도 있다는 소식, 그리고 논란이 터지고 난 다음에 4분기부터는 어떻게 될 건지 홈페이지 입장문 이런 것까지 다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이슈 자체는 단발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번 주 월요일날 오전 9시 장 시작하자마자 홈페이지에 글이 올라왔는데 9시에 정확하게 소통방에 올려드렸습니다. 저희는요, 다른 데랑 다르게 무료 추천주로 수익까지 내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보 올려드리는 속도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제가 인원수 제한을 8,500명 정도로 두고 있어요. 한 100명 정도 남았습니다. 아마 선착순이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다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완전 무료니까요. 여기 아래 번호 8346-2138 숫자 6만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 또바기가 확인한 다음에 비공개 링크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 말 그대로 구독자분들과 같이 소통하는 무료 가족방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 안 가지고 그냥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댓글이 아니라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는 거예요. 자, 지금 일단은 일봉 차트를 봤을 때 오늘 장 초반부터 급등세가 나오고는 있지만 어때요? 여기 주가 위에 보면은 이 보라색 선이 건실하게 존재합니다. 이게 뭐예요? 5일선이에요. 단기 추세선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를 보시면요, 윗꼬리가 살짝 달리고 있어요. 이 보라색 선을 딱 터치한 다음에 저항에 맞는 모습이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한 번은 저항을 맞을 구간이었어요. 이 5일선도 그렇고요. 이때 갭하락이 나오면서 이 선 위로만 올라가면 윗꼬리가 달리던 이 저항선으로 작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살짝 밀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장 마감을 어떻게 해주는지가 가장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밀리냐 말아올리냐 이 싸움을 하면서 열심히 비벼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서 시원하게 단기 추세선을 관통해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들어와 줘야 돼요. 다만 저는 밀리지 않고 뚫어낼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 이유가 지금 반도체 업황 자체가 이미 바닥을 찍었습니다. 파두는 어닝쇼크가 나와서 못 믿겠다고요? 업황이 뭐가 좋아졌냐고요? 자, 파두가 이번에 어닝쇼크가 나왔던 이유가 뭐였어요? 여기 입장문에도 나와 있다시피 이제 파두의 거래 구조 자체가 SSD 컨트롤러를 누구한테 보내요? 뭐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그리고 뭐 미국의 웨스턴 디지털, 키옥시아 뭐 이런 회사들, 낸드 업체들에 보낸단 말이에요. 그럼 얘네가 누구한테 보내요? 데이터 센터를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뭐 아마존이라든지 메타 등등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뜻하는 hyperscaler 업체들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얘네가 올해 내내 2023년 내내 뭘 했어요? SSD의 수요를 늘린 게 아니라 인프라 구축에 힘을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아예 주문 자체가 끊겼습니다. 그래서 낸드 업체들도 그렇고 파두뿐만 아니라 다른 SSD 관련 업체들도 실적이 굉장히 악화가 됐어요. 이거는 파두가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다만 IPO 상장 당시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는 조사가 확실히 이루어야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물려 계신 개인 투자자분들 최근에 계속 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제발 아무 탈 없이 원만하게 흘러갔으면 좋겠는 바람도 있고요. 어차피 들통날 텐데 그거를 굳이 굳이 숨기고서 상장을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요즘 시대가 어느 때인데 만약 거기에서 고의성이 드러났다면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도망가는 게 맞다고 봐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우리는 파두의 기술력을 믿고서 최소한 단기 차익이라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매매적인 관점을 그렇게 가져가셔야 돼요. 자, 작년에는 데이터 센터 업체들이 인프라 구축을 하는데 힘썼다 그랬죠. 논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 업체들도 그렇고 낸드 업체들도 그렇고 파두 같은 SSD 업체들도 그렇고 올해를 포기하면서 내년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노력들이 각지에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왜냐? 어제 미국장에서 엔비디아 주가 보셨어요? 자, 엔비디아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무려 1600조가 넘어가는 기업이에요. 공룡 기업입니다. 근데 어제도 미국장에서 2.13%가 올랐고요. 애프터마켓에서도 소폭 더 올라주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장중에는 연중 최고가까지 갈아치웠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앞으로는 AI 그리고 얘네가 열심히 머리 굴리고 연산 처리하면서 나오는 수많은 데이터들 1초에도 몇억 개씩 쌓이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숨 쉴 때마다 정말 셀 수 없는 데이터들이 여기저기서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AI 반도체 그리고 파두에서 만드는 저전력 고효율 SSD가 점점 필요로 될 거고요. AI 반도체도 보세요. 엔비디아에서 점점 출력 속도가 빨라지는 그리고 가격도 어마무지한 제품들이 연달아서 출시가 될 거라고요. 그러면 거기에서 파두는 이제 고객사들의 수요가 생기면 어때요? 고마진이 생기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느는 거는 정말 한순간일 겁니다. 자, 지금 반도체 업황이 확실히 turnaround를 하고 있다 보니까 국내 증시에서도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담는 종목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기업이고요. 그러고 엔비디아는 10일 연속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사상 최고치까지 경신을 했고, 자, 어차피 수요가 좋아지는 거는 정해진 수순입니다, 여러분. 뭐 1시간 단위도 아니고 초 단위로 너무 방대한 데이터들이 쌓이다 보니까 이거를 처리하려면 오히려 공급보다 수요가 과잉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앞으로 한번 지켜보세요. 이번에 조사 결과가 정말 사기 상장이 아니었고 파두 측에서도 상장 증권 신청서 제출할 당시에 반기보고서 마감 이전이었어서 매출이 그렇게 바닥에 나올지 전혀 몰랐다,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면 진짜 이때 잡으신 분들은 떼돈 버실 겁니다. 물론 지금은 리스크가 있긴 해요. 이 조사라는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살짝씩 모아 나가보자 이겁니다. 그리고 이 시장에서 리스크 없는 투자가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좋아 보여도 다 리스크가 있기 마련이에요. 변수도 상당히 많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미리미리 그리고 누구보다 빨리 알고 계시라고 소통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가족분들은 여기저기 휘둘리지 않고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고요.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여기 아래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고요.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